통증만 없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통증 없으면.
통증이 없으면 괜찮다고 하셨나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안 됩니다.
아, 이게 뭐야?
정말 우리 크리스티나님 어, 아주 실망입니다.
아, 선생님 이태리에서 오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발목은 침묵의 관절이다.
침묵의 벽.
아.
아.
그리고 발목 연골은 일정한 수술적 조건이 아니면 스스로 재생이 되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일, 이 주 지나도 안 나.
음.
옛날 같은 운동을 못 해요. 일상생활이 아니라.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고 대표적인 게 연골 손상이에요.
음.
그래서 그럴 때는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나 의사의 진찰이 필요한 거죠.
네.
아킬레스가 늘어나지 않으면 발목이 잘 다친다에 노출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아킬레스 스트레칭법을 알려드릴게요.
오, 좋다.
오, 네.
예.
오, 이거는 저희도 필요한 건데.
예, 그러니까요.
예.
어,
뒤꿈치를 떼지 말고 발의 모양은 앞을 최대한 보면서 예, 예, 예.
저거 아프더, 저거 되게 아프던데.
그리고 당기죠.
네.
여기서 만약에 운동을 극대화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앞으로.
앞으로?
어, 역시 인선님.
그죠? 무릎 펴고.
더 늘어나죠?
와.
와, 진짜 아프겠다.
와, 뒤에 여기
와.
이렇게 하면서 예, 아킬레스를 계속 늘리는 거예요.
뒷꼭지가 땡겨요.
아킬레스가 늘어나야지 발목의 염좌와 다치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
와, 이게 종아리까지 쫙 다 땡기는데요?
그래서 그렇죠.
어, 꼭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운동, 한발서기 운동, 아킬레스 스트레칭 운동, 우리 처음에 시작했던 밸런스 보드. 아주 발목에 좋습니다.
와.
네.